룻기 3장 1절로 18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룻기 3장 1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른 속도로 읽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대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 6번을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이 하나님의 수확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오늘 예배를 마치고 또 집에 돌아가셔서 룻기 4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 내용을 한번 단숨에 읽어보시면 오늘 내용을 더 이해하실 것입니다. 대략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상황이 이렇습니다. 1장 1절에 보면 온 가족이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서 흉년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흉년이 임하면 어떻게 되지요? 이미 북한과 아프리카에서 보여주듯 멀쩡한 사람이 다 죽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하고 아무리 세상이 발전하여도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기본적인 먹을거리가 생기지 않으면 우린 다 죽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점심을 드실 때 저와 여러분은 여느 때와 달리 추수의 마음을 가슴에 가득 품고 기쁨으로 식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기쁨으로 그 음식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아프리카에서는요, 3초 내지 5초 사이에 밥을 먹지 못해서 굶어 죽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1시간 반 정도 안에도요, 헤아릴 수 없는 사람이 뭘 못해서요? 밥 한 술을 뜨지 못해서 죽는다는 것입니다. 1장 1절에 보면 온 땅에 흉년이 임했으니 가장으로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먹여 살려야 하잖아요. 그 남자는 결정합니다. 저기 모압 땅에 풍년이 있더라. 여기는 먹을 게 없지만 저 모압 땅에는 풍년이 있더라. 그리고는 온 가족을 데리고 이주를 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밥은 먹을 수 있었는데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됩니다. 그 집의 가장이 죽더라. 그 다음은요, 그 두 아들이 거기서 결혼을 했는데 두 아들이 죽더라. 결국 시어머니와 며느리 두 명밖에 남지 않아요.
그리고는 결단을 합니다. 아무리 여기 먹을 게 있어도 여기서 더 이상 살 이유는 없다. 하나님이 명하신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하고는 빈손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빈손이 되어서 돌아오는 시어머니의 며느리 두 명 중에 한 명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 하나만 시어머니를 따라서 하나님의 땅으로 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뭘 경험합니까? 보리 추수를 경험합니다. 지금 타작마당에 모인 거예요. 제가 왜 오늘 이 본문을 채택한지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은 추수가 다 이루어져서 곳곳에서 모여진 곡식들이 타작되어지는 마당에 모였어요. 그래서 그 타작마당은 잔치 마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마당에 누가 왔어요? 시어머니를 따라 빈손이 된, 남편도 잃고 자기 모든 고향도 잃어버리고 더군다나 이방 여자로서 이스라엘 민족의 땅에 왔기 때문에 아는 사람도 없고 연고도 없고 물려받을 유산도 없는 그야말로 빈털터리가 된 여자가 한 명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여자가 추수가 이루어진 타작마당에서 누구를 만나요? 보아스라고 하는 남자를 만나요. 사실은 이 본문은 매우 성인이 봐야 될 본문입니다. 19금 본문이에요. <laughs> 목욕을 하고 여자가 남자가 있는 곳으로 슬 들어갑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여자를 건드리지 아니하고 보아스가 어떻게 하죠? 자, 손을 펴보아라 하고서는 천에다가요, 보리 6대를 담아줘요. 굉장히 풍요로운 것입니다. 밥 한 끼 줘도 되는데 넘치도록 부어주고서는 뭐라 그래요? 시어머니에게 가져가서 시어머니도 봉양하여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난주에 미리 예고하셨듯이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뭘까요? 정탐꾼 3예요. 지금 갑자기 정탐꾼 3가 뭐냐 하는 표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1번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은 어른 설교 못 듣고 늘 올라가서 들었어요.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궁금하신 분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정탐꾼 1, 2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복습만 해드릴게요. 정탐꾼 1이 누구냐? 한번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이 앞서가셨다는 사실을 보고 살아야 한다. 우리 온사 키즈 친구들 앞자리에 앉았는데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희들 인생 앞에 가셔서 벌써 어느 중학교를 갈지 어느 고등학교를 갈지 하나님은 너희들 누구랑 결혼할지 다 아신다.
너희들을 통해서 어떤 애가 나올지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 목사님 기도해봤는데 나도 맞출 수 있겠어. 뭔지 아니? 너희들하고 똑같은 애들이 나올 거야. 무섭다. 자, 정탐꾼 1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뭐 하셨어요? 앞서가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 살지만 하나님은 앞서가셨다는 사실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두 번째 뭘 봐야 하죠? 문을 열어줄 자가 있다. 따라서 합시다. 문을 열어줄 자가 있다. 하나님은 앞서가셨기 때문에요, 우리의 인생에 문을 열어줄 자도 준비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걸 보고 와서 뭐 해야 합니까? 증언해야 합니다. 안 믿는 부모님에게, 하나님을 도대체 의심하는 형제들에게, 친구들에게마저도 하나님은 뭐 하셨더라? 앞서가셨더라. 하나님은 누구를 준비하셨더라? 문을 열 자들을 준비하셨더라. 다 얘기해야 합니다. 근데 두 번째 정탐꾼이 있었죠? 첫 번째 정탐꾼이 가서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누굽니까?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을 가보니 기생 라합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기생 라합도 정탐꾼인 거 있죠. 기생 라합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이미 일을 행하셨더라. 정탐꾼 1은요, 미래적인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사람이고, 정탐꾼 2는요, 이미 애굽을 탈출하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고 코앞에까지 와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이미 행하신 일들을 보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미 행하신 하나님의 그 손길들을 다시 끄집어내어 수확으로 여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탐꾼 2는 또 뭘 봐요, 여러분? 이미 행하신 그 하나님이, 따라서 합시다. 나에게도 다가오셨다. 왜 하필 정탐꾼 1 두 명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냔 말이에요. 왜 하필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 귀에 들리냔 말이에요. 왜 하필 여러분이 교회에 가게 되었냔 말이죠. 그건요, 이미 또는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찾아오신 거예요. 아멘. 자, 정탐꾼 1, 2를 통하여서 확인되는 앞서가신 하나님, 이미 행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 문을 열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걸 믿으시면 아멘. 기생 라합이 정탐꾼 2에서 마지막으로 뭘 하죠? 자신의 모든 인생을 걸어요. 그리고 진짜 추수를 해요. 자기의 모든 친척들을 다 자기 집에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 집안이 다 구원을 받아요. 오늘 세례를 받은 우리 주원자매가 기생 라합처럼 그 집안을 구원시키는 믿음의 딸이 정탐꾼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6개월 뒤에 따라오고 있는 우리 성현이가 그런 인물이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정탐꾼 3입니다. 여러분, 오늘 룻에게 자신의 그 어마어마한 추수를 보리 6대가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나중에 룻을요, 자기 아내로 삼아요. 할렐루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룻기 4장을 통하여 여러분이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누구지요? 여러분 표정이 이런 답이 오네요. 전 만난 적 없습니다. 제 전화번호부에 없어요. 보아스는 제 카톡 친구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아두셔야 합니다. 정탐꾼 2에 나왔던 여자가 누구예요? 기생 라합이에요. 그냥 라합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기생 라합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수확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불붙어서 평생 지저분한 것들을 얻으면서 자신의 생명을 유지해야 되는 기생 라합이 하나님이 이미 일하신 것과 그 복음이 자기에게 들려왔다는 사실을 알고 자신의 모든 인생을 걸었던 그 이 여자가 누구를 낳아요? 보아스를 아들로 낳아요. 자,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내 아들 보아스. 안 까먹겠죠? 오늘 정탐꾼 3는 누구입니까? 바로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이미 앞서가신 하나님, 그리고 이미 행하신 하나님, 정탐꾼 1, 2의 눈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 눈에 누가 띄었어요? 룻이라고 하는 한 여자아이가 눈에 띈 것입니다. 그리고 룻 또한 하나님의 정탐꾼 3입니다. 그 정탐꾼 3의 내용을 여러분에게 오늘 새겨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따라가자. 룻은요, 눈에 보이는 게 없었어요. 오직 보이는 건 하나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아멘. 오늘 성현자매와 주원자매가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을 당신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룻은요, 이방 여자예요. 하나님을 본 적 없어요. 뜬금없이 정탐꾼이 여리고를 들어오듯 한 집안이 자기가 사는 모압 땅으로 들어와서 결혼했어요. 시댁에 들어와 보니 시댁은 콩가루 집안이에요. 시아버지 죽어나가시지, 큰형님 죽어나가시지, 자기 남편 죽지, 집안이 폭삭 망했는데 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네가 예수 믿어서 그렇다고.
하나님 믿어서 그렇다고. 그렇게 저주를 퍼부어야 되는데 그 모든 걸 잃어버린 채 돌아오는 시어머니를 룻이 따라와요. 이게 정탐꾼의 눈이에요. 여러분, 말씀 따라 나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확의 비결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이미 이 집안이 무엇을 얘기해 줍니까? 눈에 보이는 풍년을 쫓으면 반드시 빈손됩니다. 작년 한 해도 경험하셨고 그 이전에도 경험했을 겁니다. 야, 저거 잘 되겠다. 저거 돈 벌겠다. 저거 하면 내 인생이 펴겠다는 것 따라가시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반드시 뭘 따라가야 돼요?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오늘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아이들까지 이 수확 하나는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인생이 뭔지도 세상이 뭔지도 내 진로가 뭔지 내 직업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나는 뭘 따라간다? 말씀 따라간다. 할렐루야. 이방 여자가 그렇게 따라왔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도 누가 시키는 대로 해요? 시어머니 시키는 대로 해요. 시어머니는 지금요, 철저히 언약을 따라서 지시해주고 있어요. 믿기지 않아도 우리 어린이들 잘 들어라. 아빠 엄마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거든 그대로 순종하거라. 이해가 안 돼도 믿기지 않아도 그 말씀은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수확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면 다음과 같은 은혜가 주어집니다. 따라서 합시다. 빈손이 채워진다. 할렐루야. 출애굽기 3장 21절도 말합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광야가 풍요롭습니까? 애굽이 풍요롭습니까? 애굽이 훨씬 풍요롭죠. 백화점, 상점, 모든 편의점이 다 있는 곳이 애굽인데 광야가 어떻게 풍요롭겠어요? 그런데 말씀 따라 나가면 빈손으로 나가지 않는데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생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 따라가면 반드시 빈손이 됩니다. 그러나 말씀 따라가면 그 빈손이 반드시 채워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새로운 운명이 시작됩니다. 말씀 따라가면요, 말씀을 이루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말씀 따라가면 말씀을 이루는 사람을 만난다. 아멘. 여러분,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하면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배우자로 또는 동업자로 또는 평생의 친구로 만날 수 있습니다. 룻은 갑자기 누구를 만납니까? 보아스를 만납니다. 정말 저는 보아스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성경이 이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요. 따라서 합시다. 유력자.
우리 모든 시집 안 간 여자들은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 보아스 같은 남자 만나게 해주세요. 여러분, 얼굴 보고 기도하면 맞고 삽니다. 그 남자 집에 잘 안 들어옵니다. 우리 집사람처럼 얼굴 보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과 결혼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룻기를 읽어보시면요, 이 지역에서 보아스가 제일 유력한 사람으로 쳐요. 인품 최고, 매너 최고, 모든 것이 완벽한 남자가 보아스입니다. 그런데 룻이요, 어머님 시키는 대로 말씀 순종하는 대로 갔더니 처음에 빈손에 보리 6대 주어지더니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남자의 아내가 돼요. 다음에 추수는 어떻게 되죠? 보리 6대를 받는 게 아니라 룻이 수많은 여인들을 불러놓고 자기 남편의 것을 퍼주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내년에 룻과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따라가면 새로운 운명이 시작됩니다. 그냥 내가 심지 아니한 것, 내가 쌓지 아니한 것, 내가 어찌하지 아니한 그것을 나의 수확으로 얻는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끊어진 소망이 다시 시작됩니다. 룻은 소망이 이만큼도 없었어요. 그런데 말씀 따라가니까 소망이 생겨요. 말씀 따라갔더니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됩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입니다. 그때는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었다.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따라서 합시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룻은요, 보아스의 아내가 돼요. 거기서 나온 노래가 영감 뒤뜰에 메어둔 송아지 한 마리를 보아스. 죄송합니다. 웃을 줄 알았는데 그 소는 다 보아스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laughs> 예레미야 31장 17절은 말합니다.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오늘 순서가 많아서 짧게 말씀드리지만 느끼실 분은 느끼리라 생각합니다. 세상의 풍요과 성공을 따라가면 소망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 아세요? 점점 슬픔과 걱정과 근심거리가 많아진다는 거 아세요? 지금 우리 온사 식구들 자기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뭘 해서 먹고 살까? 어떻게 좀 우리 집안을 좀 성공시켜 볼까? 제가 부탁드립니다.
말씀 따라만 사세요. 세상의 경제 동향과 세상의 문화와 트렌드를 쫓아 이거 하면 잘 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 따라만 가면 거기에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증언하였습니다. 62편 5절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더라. 특별히 가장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자기의 지식과 명철과 자신의 감으로, 자신의 바라보는 안목으로 내 배우자, 내 새끼들을 들고 함부로 풍년을 쫓아가지 마세요. 완전히 쪽박찰 거예요. 목사의 저주가 아니라 성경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말씀만 따라가시면 하나님이 그 약속의 장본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안해서라도 내 약속 지키는 그 가장, 그 배우자, 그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새로운 삶의 수확이 가능합니다. 보리 6대로 시작한 룻의 수확은 어디로까지 가게요? 룻의 태에서 다윗이 나와요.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성현자매, 주원자매 두고 보세요. 그냥 사람들 앞에 서서 손 하나 달랑 들고 했던 선언이 평생 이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수확을 매년 감사하고 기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가십시다. 구원을 얻습니다. 이미 끝났다고 여겨지는 그 집안이 다시 일어납니다. 회복됩니다. 안타깝게도 시어머니를 따르지 않고 그 땅에 남은 그 나머지 한 며느리는 어찌 됐을까요? 아마 새로운 재혼을 했겠죠. 더 이상 성경이 기록하지 않는 이유는요, 이런 표현 때문이에요. 너는 너희 신에게로 돌아가라. 결국 그 신의 범주 아래 그는 살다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기생 라합의 아들이 누구라고요? 보아스의 아내가 누구라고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으세요? 정탐꾼은 정탐꾼을 만나요. 정탐꾼은 정탐꾼을 낳아요. 그래서 그들의 집안은 이 혼란스러운 세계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흐름을 붙잡고 살더라는 것입니다. 흉년이 와도, 경제가 파탄이 되어도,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바라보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언제나 빈손이 채워지는 은혜를 갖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의 그림이 보였습니다. 어떤 그림인 줄 아세요? 저를 보실래요? 자, 목사님 봐라.
저와 여러분은 수확의 실패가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은 수확의 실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주님은 가만히 제가 보니까 모든 나라 모든 시대마다 당신이 거두어 드리는 수확이 있으시더라고요. 여리고가 무너진다는 건 대한민국이 망해서 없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나라 안에서 누구를 건지셨어요? 기생 라합을 딱 건지셨어요. 그랬더니 그 집안에서 다음에 누가 나와요? 보아스를 딱 건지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룻을 건지신 거예요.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는요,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건지시고 다윗을 건지시고 다윗의 자손에게서 누가 나와요? 예수가 나와요. 여러분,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대에 당신의 열매를 거두고 계십니다. 저는 소름 돋는 확신이 왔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부산 땅에 대한민국에 하나님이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온전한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열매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 수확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건지신 겁니다. 그래서 남은 세계에 기복신앙으로 수확을 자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늘 그런 기도 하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 물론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 2017년 한 해에 집을 선물로 주신 것 제 수확입니다. 그거 기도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하나님 이번 연도에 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확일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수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수확입니다. 집을 사는 걸 통해서, 땅을 사는 걸 통해서, 또는 오히려 잃어버리는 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왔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의 수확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일부 설교가 녹음이 안 돼서 너무 아쉬운데 다음 기회가 혹시 되면 개인적으로 제가 설교해 드릴 테니까 요청하시면 제가 녹음기처럼 다시 틀어드릴게요. 사실 우리는 기대할 열매가 없어요. 그런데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 나무처럼 한 번 더 연장시켜 준대요. 3년 동안 열매를 기다렸지만 없었어요. 그런데 1년 더 연장해 주겠대요. 그리고는 포도원 지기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땅을 두루 파고 내가 거름을 주겠으니 주인이여, 이 무화과 나무를 1년간 좀 연장시켜 주세요. 무슨 뜻입니까? 아니, 무화과 나무를 왜 포도원에 심어요? 그 말은 우리를 특별히 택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아멘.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의 수확입니다. 내년 추수감사절까지 주님이 정말 우리를 수확으로 삼으셨다면 우리의 빈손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우리 자체가 세상 사람들 보기에 저 사람이 교회의 열매구나, 대한민국에 기독교가 들어온 이후에 당신이 오늘 이 시대의 열매구나. 아멘. 결국은요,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열매로 수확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문이 열리고 모든 잃어버린 영혼을 거두어 드린다고 하는 하나님의 추수 과정을 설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따라가는 그 안목이 그 인생 자체를 수확의 삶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평생에 빈손을 채우는 복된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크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러분의 자녀가 또 하나님의 정탐꾼이 되어서 그 다음 시대에 하나님의 진정한 빈손을 채우는 수확을 담당하는 믿음의 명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21장 부르면서.